할렐루야. 우리 같이 또 한 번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같은 얘기 같아도 다른 얘기라 그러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기에 살아가는 삶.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복된 역사인 줄 압니다. 자, 우리가 오십팔 쪽에 제직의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한 번 더 읽습니다. 제직은 하나님 앞에 선 하나의 신앙자이다. 그러므로 제직의 신앙생활은 다른 그리스도인에게 모범이 되어야 하므로, 신앙생활은 다른 그리스도인에게 모범이 되어야 하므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한다. 그러나 제직들 중에는 열심도 있고 봉사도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교인들 사이에 덕을 세우지 못하거나 신령상 유익을 주지 못하는 이가 있다. 뚜렷하게 범죄는 아니라 하더라도 한두 가지 결함이나 독특한 성격 때문에 제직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분도 있다. 그러므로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힘써야 한다. 제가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 오직 너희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저번 주에 은혜를 나눴지요. 이제 이 장 이십칠 절에 등장한 오늘 에바브로 디도 얘기가 지금 등장합니다. 자, 에바브로 디도, 이제 오늘 교재에 써있지 않습니다만은 바울의 복음 사역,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향해 걷는 그 일에 고린도 교회든 뭐 에베소 교회든 정말 그 지역 속에 가장 크고 재물이 넘쳤던 교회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나는 고린도 교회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도 않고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무엇인가 나의 도움을 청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빌립보 교회는 바로 옷감장사 루디아로 시작한, 감옥살이로 시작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고 외쳤던 그 영광스러운 행복한 교회였고, 사도 바울의 평생에 바울의 선교의 발걸음에 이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면서, 누가요? 빌립보 교회가 보내면서 그러니까 루디아라는 여인의 치마폭으로 감싸 안은 이 사역은 바울의 평생을 두고도 다하지 못할 감사였고 동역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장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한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의 사자로 내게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빌립보 교회의 사자였다. 그런데 그가, 그가 바울의 선교의 현장에 왔는데 어떻게 했어요? 병들었습니다. 근데 그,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막 심히 근심했다. 그런데 이십칠 절의 이야기가 뭡니까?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야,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에바브로 디도의 병세를 뭐라 그럽니까? 그가 죽게 되었으나. 이걸 어떻게 판단했죠? 여러분, 바울과 함께 끝없이 평생을 함께한 사람 누가가 있습니다. 누가는 의사입니다. 그의 모든 의술을 가지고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가면 감옥에 가고, 먹으면 같이 먹고, 굶으면 같이 굶고, 정말로 시련의 뱃속에서도 그런 아픔을 함께 겪었던 바울의 수족, 아니 바울의 몸의 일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오늘 누가는 에바브로 디도의 병세를 봤을 때 그는 죽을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이 어딘가 복음을 전하러 나갔을 때 그 복음의 현장에 누군가를 도우려고 보낸 그 사람이 거기서 병들어 죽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왔을 때 얼마나 교회가 소동하고 힘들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에바브로 디도는 그만큼 하나님의 눈에 너도 아프지 않은 재직이었다는 얘기죠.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자, 바울이 유두고가 창문에서 떨어져서 죽었을 때 그의 몸에 오늘 몸을 얹고 기도할 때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바울 속에 흐르는 그림자만 스쳐도 병이 낫고 바울 속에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질병이 치료되는 바울의 신유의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를 보는데, 이 본문하고 우리는 상당히 심각하게 연결해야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그가 죽게 되었으나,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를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 주목되어 있는 거죠.
바울의 의지를 따라 바울이 좋고 싫음을 따라 병을 고치고 또한 그 병을 그대로 두어 죽게 두는 것이 아니라 죽고 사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기에 바울은 근심하며 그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주께 기도할 뿐이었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사도 바울의 사역에 막힘돌이 되지 않고, 그는 누구예요? 나와 함께한 군사예요. 너희의 사자뿐 아니라 나의 형제요, 나, 나와 함께 수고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주의 동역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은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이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누군가 아프고 힘들고 고달플 때 여러분은 얼마나 근심하며 나의 아픔으로 받아들입니까? 상대방의 아픔이 오늘 같이 공동체를 이룬 우리 교우들의 아픔과 그 시련과 앞길을 열어야 되는 그, 그 안타까움에 얼마나 여러분 몸부림치며 가슴앓이하며 기도하십니까? 이것 때문에 이 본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에서 하나 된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뒤로 인사합니다. 우리는 사랑의 끈으로 하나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 좀 쳐다보면서 해요. 당신과 나 사이에 뭐가 연결되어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핏줄이 연결되어 있어요. 핏줄이. 떡과 잔을 나누며 예수님의 살과 피 안에서 우리는 하나 된, 그래서 누가 아프고 누가 일이 막히고 누가 고달픈 거를 우리는 다 알잖아요. 우리 교우들의 사정과 아픔과 형편을 모릅니까? 알잖아요. 그러기에 새벽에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기도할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기도의 방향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똑같은 것은 근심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여러분과 제 안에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자, 빌립보 이 장 오 절 한번 암송하고 오늘 이 장 십오 절을 강의하겠습니다. 빌립보 이 장 오 절 다 알잖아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지금도 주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뭐 하신다고?
간구하신다고요. 간구하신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한번 비춰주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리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나의 구원자 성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뭐 하신다? 주님이 간구하신다. 왜? 당신의 생명의 피를 뿌려 살을 찢어 우리에게 넘기시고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사셨기에 우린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소중한 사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깊이 아시잖아요. 아, 누가 아프대야. 아, 그래? 병원엔 갔대, 약은 먹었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아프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마음속에서 오, 아프면 안 되는데, 그 사람 그렇게 잃어버릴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 내 아픔과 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의 근심과 긍휼함으로 간구할 때, 염려와 근심은 함께 무엇과 함께 가야 돼요? 기도와 함께 감사로 하나님께 모든 걸 아뢰 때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손주, 손녀가 아프고 힘들었을 때 그 간절한 그 심정, 근심과 긍휼의 그 마음, 여러분과 제 속에 예수의 마음으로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자, 이제 다시 이 장 십오 절로 들어가서 빌립보서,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시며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빌립보 이 장 십오 절을 직역하면 너희가 굽은 그리고 왜곡되어 왔던 시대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비난할 것이 없고 순결한 자가 되도록 그들 가운데서 너희가 세상의 빛을 발하는 자녀들처럼 나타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자, 하나님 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원망과 시비가, 빌립보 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한번 같이 성경을 찾았으면 읽기를 원합니다. 빌립보 이 장 십사 절. 지금 제직의 신앙생활 안에는 빌립보 이 장 이 장 십오 절만 기록되어 십사 절 읽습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라고 말합니다. 굽고 왜곡되어 왔던 시대의 한가운데 여러분과 제가 서 있습니다. 어그러지고 거스린 세대란 말은 칠십 인 역에 하나님의 정하신 길을 향해서 곧바로 가지 않는 사람들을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주의 빛으로 몰아내야 되잖아요. 자, 우리 낮에 같이 은혜 나눴지 않습니까? 우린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면 세상에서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이끌려 나온 자이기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그랬어요. 세 가지 원수, 항상 신앙생활에 세 가지 원수 있다 그랬지요. 바로 뭡니까? 악마와 세상과 육입니다. 이 세상은 수많은 유혹과 때로는 부요와 명예와 영광을 줘서 내게서 무엇을 뺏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식어지게 하는 거거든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산의 진미를 주고 그에게 정말로 높은 직분을 주고 뭐를 뺐습니까? 그들의 신앙을 뺏는 겁니다. 그들의 믿음을 뺏는 겁니다. 우린 여기서 항상 기억해야 되기를 원합니다. 거스른이란 말은 왜곡되는, 그릇되게 하는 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타락시키는 이란 의미로서 정도에서 벗어나거나 하나님의 길을 왜곡되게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교인들은 바로 이처럼 삐뚤어지고 하나님의 도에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그 세상 속에 우리는 살고 있다. 내가 서 있는 현실이 세상이다. 근데 세상의 방법과 수단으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직분을 감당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교회는 힘의 논리가 아닙니다. 진리의 자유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제직의 신앙생활입니다. 주와의 말씀으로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흠이 없고 순전하여라는, 흠이 없다는 얘기는 비난하다, 흠잡다 해서 파생된 낱말의 부정어입니다. 아가라는 헬라말이 붙어서 흠이 없다라는 의미가 되었는데요. 비난할 점이 없는, 신약 성경에서는 고소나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을 지칭할 때 사용했던 단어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란 말입니다. 순전하다란 말은 물을 섞지 않은 포도 진액이나 합, 합금되지 않은 철을 나타낼 때 사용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상태를 강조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욥이라는 인생을 단련할 때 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 두려움과 때로는 자녀들이 오늘 생일 잔치를 벌이고 혹 범죄했을까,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던 오늘 욥의 이유가 뭡니까? 그의 혹시라도 내 자녀가 혹시라도, 보세요. 욥이 무너졌던 확실한 이유를 욥이 욥기 삼 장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욥기 삼 장에 찾으셨으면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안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자, 봐, 이 욥이 뭐를 두려워한 겁니까? 지금 당하는 열 자식의 죽음. 욥이 뭘 두려워했으면 재산이 거들나고 몸의 질병으로 악창으로 정말 피고름이 맺히는 욥의 몸을 보면서 욥이 뭐라고 지금 얘기합니까? 내가 두려워하는 것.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주님이 분명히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라고 그랬어요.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사랑은 두려워, 사랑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욥을 인생의 단련과 연단을 통하여 뭐를 만드신 겁니까? 그의 세상의 두려움이라는 그 모든 것을 뽑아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의 인생 속에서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서 그 말씀 안에서 욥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우리는 순전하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 다른 걸 섞지 않고 내 방법과 수단이 아닌 아름다운 단순하고 순전한 믿음의 흠없고 순전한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란 얘기, 흠없는이란 얘기, 흠이 없는 희생 제물을 가리킬 때 사용한 단어를 썼습니다. 흠없는은 타밈이란 얘기는 완전히 흠이 없는, 시편의 의롭거나 경건한 사람을 지칭할 때 사용했고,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킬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자들과 화해를 이루셨으며 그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흠이 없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흠없는 신부가 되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흠없는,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어지고 주님의 은혜 안에 복되게 세워진 하나님의 자녀를 일컬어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읽어드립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기 원해서는 그 말씀으로 씻어 정결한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신다. 문자적으로는 그들 가운데서 너희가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자들처럼 나타나게 된다란 얘기입니다. 사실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표준사, 표준사변역에 보면 그러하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공동 번역에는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 하늘에 비추는 별들처럼 빛을 내십시오. 즉 그들 가운데서 너희를 세상의 빛들처럼 빛을 비추어야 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어둠 속에 속한 세상에서 흠이 없고 순전하여 하나님이 흠없는 자녀로서 빛의 역할을 해야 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있는 곳에는 흑암이 떠나가고 흑암에 앉은 자가 빛으로 나오는, 전도가 뭐라 그랬어요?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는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성도들은 삐뚤어지고 왜곡된 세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너희가 분별하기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는 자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배가 항상 바다에 떠 있습니다마는 배에 구멍이 나면 그 배는 오늘 바다에 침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끝으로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나사로 조여지지 않는 배는 바다에 뜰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겸손이라는 하나님의 영성으로 우리가 주 예수의 형제와 자매 안에서 그리스도와 내가 묶여서 하나 되는 은혜가 아니면 세상이란 바다 위에서 항해할 수 없습니다. 주 예수의 마음을 주옵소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가 쉼을 얻으리라. 주님, 나는 세상이라는 험한 파도를 헤치고 가는 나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자녀입니다. 겸손한 마음 주옵소서. 주 예수의 마음 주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오늘 제직으로서의 신앙생활, 어거지고 거스린 세대 가운데 우리는 있습니다. 하오나 주님, 우리의 모습이 여전히 세상을 닮아갑니다. 아버지, 우리는 심판하고 정죄하고 씨름하고 가름하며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반드시 공격하는 세상의 모습을 갖습니다. 에바브로 디도처럼 모든 사람이 아낄 수 있고 모든 사람이 아픔을 함께할 수 있는 바울의 근심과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에 뜨겁게 감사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아버지 에바브로 디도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깨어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잊혀진 사람이 아니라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 간구하시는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린 자, 주님의 사랑받은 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평강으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